자, 우리는 교사로서 기꺼이 의지력을 가지고 기꺼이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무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학급 도서를 개발하고 아니면 다른 선택을 만들 때 뭐에 대해서? 본문에 대해서, 글에 대해서, 즉 책에 대해서, textbook, 교과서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책이라고 할게요. 텍스트 책이죠. 그러니까 일부러 무지할 수 없다. 선생님으로서 우리들은 일부러 무지할 수는 없다. 우리가 우리의 학급 도서관을 개발을 할 때 아니면 다른 선택을 할 때 책에 대해서. 왜냐하면 선생님이니까 학급 도서 만드는 일도 또 책을 선택하는 일도 너무 전문가일 거 아니야. 근데 그걸 우리가 일부러 모르겠다라고 할 수는 없다는 거지. 무지할 수 없다는 거지. 즉 잘 알고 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하면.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다 이런 거야. 선생님으로서. 됐나요? 네. 뉘앙스 잘 잡고. 만약에 우리가 <clears throat> 학급 도서를 큐레이터 아시죠? Curating, 관리자죠. 관리하다. 관리를 한다면 예를 들어 우리 자신의 선호가 더 중요해서는 안 된다. 뭐보다? 우리의 독자들의 선호보다. 그래서 apostrophe로 끝났으니까 이거는 소유 대명사로 우리 독자의 선호들을 생략시킨 거죠. 축약해서. 저는 가장 avid한 reader는 아닙니다. Avid는 열렬한이라는 형용사인데요. 과학, 공학, 공상소설에 또는 판타지물에 열렬한 reader, 저기 독자는 아니에요. 학교 그 뭐 학급 뒤에 보면 뭐 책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지? 애들이 좋아하는 책, 뭐 미국 같은 경우는 그렇죠. 학급 여기서 말하는 그 반 도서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뒤에 책 꽂아놓고 이제 그 보면 되잖아요, 그지? 근데 지금 a classroom audit of my collection 이렇게 얘기하는데 밝혔다 that 이하를 나의 책 모음집의 학급의 audit은, audit는 이제 심사 평가, audition 뭐죠? 심사. 그러니까 내 수집에 대한 학급 평가가, 심사가 밝혀낸 건 나는 훨씬 적은 타이틀들을 가지고 있더라. 그러한 장르물에 대한, 아까 그러한 장르는 과학 공상소설이죠. 어느 것보다 in 다른 장르들보다 훨씬 더 far fewer 하면 부정적인 거죠. 내가 알았던 것, what I knew, 하지만 뭐로부터 학생들하고 대화를 나누고 <clears throat> 그들의 설문조사를 읽어서 내가 알았던 것, 이렇게 된 거죠. 알았던 것. 여기까지가 삽입되어서 얘가 주어죠. what I knew가 주어고 알았던 것은 바로 뭐였냐면 they loved science fiction and fantasy다. 그죠? 애들은 그렇게 좋아하는데 안 갖다 놓은 거죠, 자기가. 그래서 it was one of their most popular genre 이렇게 봐요. Genres. I admit to students that 나는 학생들에게 that 이하를 인정해줬다. 이게 이제 학생들에게 that 이하를 인정했다. 즉, 내가 내 자신의 비관심사가 결국은 let 사역동사죠. lead는 목적격 보어고 lead to 야기하다란 뜻이고 그래서 내 비관심사가 결국은 하지 않도록 그들이 나에게 그들이 원했던 것을 대시 생략됐죠. 그들이 원했던 것을 나에게 말하도록 그들이 원하는 바를 그들이 말하도록 하는 일을 하지 않도록 했다는 거죠. 학생들에게 안 물어봤다는 거, 쉽게 말하면. 그지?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물어봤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나에게 to add to the classroom library, 그러니까 학급 도서에서 추가를 하기 위해서 나한테 원하는 바가 뭐냐를 물어봤더니 마찬가지로 어떤 글을 그들이 원했는지 읽기를 물어봤더니 during 우리의 collective work 동안에, 수집 작업 동안에. 그리고 나는 changed based on 나는 변화를 주었다. 뭐에 근거해서? 그 학생들의 피드백에 의해서 나의 과학 판타지 소설물들의 섹션이 두 배로 넘쳤다. 더블 두 배 동사죠. 두 배로 넘쳤고 독자들은 offer 지속적인 피드백을 줄 수 있었다. 즉 그들의 그 문학적 literacy한 문해력 연습, 그들의 문해력 연습이 흘러 넘치, 번영이죠. 흘러 넘칠 수 있는 지속적인 피드백을 독자들이 제공할 수 있었다. 그러니까 약간 독후감을 뭐 썼다든지, 그지? 말을 많이 그런 쪽으로 했다든지 그 얘기죠. 네. 네, 이건 전